그리고 말해주고 싶다. 내 아이는 물론 스스로를 향해 수없이 왜라고 묻고 있을 세상의 모든 젊은 친구들에게도.
엄마가 있는 거 처음 들어봐서
아, 야.
눈물 닦고. 저는 한 60년의 계획이 있어요.
와.
와우.
네.
이 책에 되게 굉장히 특이한 점이, 예, 엄마의 응원사가 나와요.
저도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예.
이게 지금 어머니가 지금 여기 같이 보고 계신데,
음,
음,
이것도 딱 첫 문장부터
음,
뭉클한가요?
눈물이 나요.
음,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머니? 혹시? 드리머 잠깐 비켜봐.
어,
<laughs>
이거 최초다.
어머니께서 읽어주시는 거 허락해 주셔서요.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내 손가락 끝에 아픈 가시로 박혀있던 둘째였다. 남보다 좀 느리고 덜 영리하고 또래 아이들과는 조금 다른 구석이 많았던, 그래서 엄마 마음 한쪽을 저리게 했던 아이였다. 아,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어휴. 음.
그랬던 아이가 지금 내게 이런 글을 쓰게 하고 있다. 축하한다는 말 대신 고맙다고 할 참이다. 고맙다. 행복해 주어서 고맙다 하고. 낯설고 두렵기만 했던 미국 땅에서 넘어지고 상처받기를 되풀이하면서도 잘 자라준 것이 늘 고마웠다. 게다가 모건 스탠리라는 번듯한 회사에 입사까지 했으니 엄마로서 한시름 놓은 것은 당연한 이치였다. 그런데 어느 날 잘 다니고 있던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했다. 아니 왜 그냥 다니지. 다시 공부를 해서 어렵게 어렵게도 나사의 일원이 된 아이가 이번에는 또 나사를 그만두고 박사학위에 도전하겠다고 했다. 내심은 속이 상해서 역시 또 물었다. 왜 또? 그러다 문득 어떤 기억 하나가 떠올랐다. 정확히 21년 전 아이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떠나올 때 내 엄마가 나에게 던졌던 질문이었다. 왜 가니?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그 똑같은 물음을 떠올리면서 나는 다시 또 언제든 무엇이든 아들이 내리는 결정에 대해 왜라는 의문사 대신 찬사를 보낼 마음 준비를 한다. 그리고 말해주고 싶다. 내 아이는 물론 스스로를 향해 수없이 왜라고 묻고 있을 세상의 모든 젊은 친구들에게도 뜻이 있으면 반드시 길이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라고. 그래야만 행복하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그렇게 해보라고.
저도 갑자기 눈물이
정말 눈물.
엄마가 있는 거 처음 들어봐서
아, 야.
눈물 닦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얘기하고 마무리하고, 예.
예.
정말 눈물 많이 났네요.
어,
감사합니다, 엄마.
그러니까 그 김문재 님 보면요, 참 그런 얘기 진짜 농담 같지만 진짜 진심인데 참 네 집 아들인지 참 잘 컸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예. 진짜 좀 감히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아 근데 자랑스러우시죠?
네.
예.
네.
그게 좀 느껴져서 나 너무 행복하면 저도 진짜 듣는 저로서도 너무 벅차고 행복하네요. 예.
어떻게 이 글을 쓰게 되셨는지만 얘기해 주시고 문재님께 더 인터뷰할게요.
음.
어떻게 이 엄마의 응원사를 어떻게 넣게 되셨어요?
사실 이거보다 더 제가 쓴 거는 구구절절해요.
음.
이건 이제 편집을 해서 나온 거지만 그냥 저도 진솔하게 썼어요.
음.
정말 그 시간을 절약해서 한 페이지에 하려니까 너무 많은 그 얘기를 쓰고 싶었어요. 예. 정말 세상의 모든 엄마가 다 똑같겠죠. 제 마음이었을 거야 아마. 눈 다치면서부터 상처받은 것부터 제가 저렇게 홀로 서기까지는 정말 저 많이 뒤에서 응원했어요. 마음속으로.
그렇죠.
아, 너무 멋지십니다.
열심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매번 그만둔다고 했을 때 가장 강하게 말리셨던 분이
감동적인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저희 엄마가 왜 가냐고 항상 그때
굳이 왜. <laughs>
음.
말할 때 저는 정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뭔가를 이루려면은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가서 정말 희생은 뭐 세상 엄마가 다 하겠죠.
음.
저같이. 어떤 엄마도 다 하실 거예요.
음.
이렇게 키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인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 근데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
네.
네, 네.
네.
보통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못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요. 한국 사회에서는.
네.
맞아요.
네.
근데 부모님이 반대를 왜 하시냐면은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안정적인 삶을 추구를 하세요.
맞아요.
뭐 대기업이나 이런 데 가서 안정적이니까.
예.
근데 저는 엄마한테 되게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엄마랑 대화를 되게 많이 해요.
어.
내가 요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뭘 하고 싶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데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없이 아, 나 하고 싶은 대로 냅둬 라는 게 자식들의 방식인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만 개선해 나가서 부모님을 설득시키거나 내 생각을 정확히 전달을 해드리면은 솔직히 부모가 원하는 건 나의 행복이기 때문에 말리지 못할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왜 엄마는 나를 못하게 할까라기보다 내가 어떻게 엄마를 설득시킬 수 있을까? 그거는 가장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그렇게 좀 대화로 이어나가서 부모님을 설득시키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왜 이상하게도 부모랑의 대화가 되게 어색하잖아요.
음.
그쵸. 더 틱틱거리게 되고.
특히 한국 사회에서도. 예,
음.
네.
왠지 편하니까 틱틱거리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사용을 해서
받아주니까 그냥. <laughs> 네.
음.
부모와 대화를 많이 충분히 한 상태에서 내가 저 이거 하고 싶어요 하면 솔직히 어느 부모가 말리겠어요.
네.
예.
처음에 모건 스탠리 그만둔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후에 또 계속 공부를 해나가면서 계속 보여주니까 이제는 안 말리실 것 같고 믿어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그리고
음.
무엇을 한다고 하셔도.
제가 행복하다는 걸 엄마한테 계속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니까.
음.
근데 갑자기 우주에 간다 그러면 또 어떡하지? 나 걱정이야.
<laughs>
못 보내, 나 못 보내.
왜 이렇게 멀리 가냐고. <laughs>
<laughs> 나 언제 보려고 또 가냐고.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어,
근데 옆에서 잠깐 이렇게 나와서 봤잖아요. 네 분 말씀하시는 거를
네네네네.
어,
보면서 갑자기 좀 든 생각인데, 어머니께서 책을 한 권 쓰시면
예. 음.
맞아요, 맞아요.
대한민국 전체 부모들이 <laughs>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야.
이제 내 자식 <laughs> 공부 안 하던 자식 나사 보낸 방법.
아니, 아니지.
<laughs>
1부부터 해야지. 모건 스탠리 보내는 법. 2부 나사 보내는 법.
3부 랜드.
3부는 싱크탱크 보내는 법.
제가 주기적으로 어머니한테 챌린지를 줘요.
예.
새로운 거를 해보시라고.
오, 야.
왜냐면은 어머니도 나이가 드시니까 이렇게 늙지 않으려면 뭔가 계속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네네.
음.
네네.
되게 좋은 도전일 것 같아요.
아.
네.
진짜로.
그러니까 책이 출판이 안 될지언정
네.
예.
네.
그냥 써보시라고.
아마 포북에서는 무조건 출판해 줄 겁니다, 아마.
그쵸, 그쵸.
이 책이랑 같이 팔 수 있거든요.
네.
패키지로.
<laughs> 좋다.
저는 진짜 요즘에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인재들을 보면 부모님이 더 궁금할 때가 많아요.
예.
또 헨리라는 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
예, 예, 예.
네.
그분은 부모님이 어떻게 키웠을까 막 궁금하고, 김문재님 역시도 이 이제 김문재님 작가님이 직접 쓰신 이야기와 그 뒤에서 바라본 부모님은 또 어떻게 이 같은 현상을 <laughs> 바라보고 생각했을지, 어떤 마음이셨을지 너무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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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집필 부탁드립니다.
그러네요. 어,
<laughs>
사실, 네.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이쪽 입장 이렇게, 예, 그러네요.
네, 다 다르잖아요.
예.
기억도 다 다르고.
그러면 바로 아마 드라마나 영화화 될 겁니다, 아마.
오.
<laughs>
진짜 나올 수 있겠다.
<laughs> 예.
네.
부모의 입장에서 이렇게 좀 대놓고 말씀드리면, 문재님 만날 거예요?
예. 예.
문재님 부모님 만나실 거예요? 그러면
예.
그쵸.
명확합니다.
예.
누굴 만나고 할지.
<laughs> 한국에서는
<laughs>
한국에서는 명확합니다.
<laughs> 수요가
네.
아, 네.
<laughs> 부모님들이 더 궁금하죠. 예.
예.
네.
음.
그럼
근데 말씀 듣고 나면 이런 질문을 또 떠올리게 되는데, 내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고 그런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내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이 뭐지? 그건 어떻게 찾지? 이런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 어떻게 찾으셨어요, 작가님은?
그 제가 어떻게 찾았다기보다 저는 항상 머릿속에 있었으니까 우주 산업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음.
음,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조금이라도 간접적으로 해보는 거.
음.
음,
그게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아까 말했던 이메일 보내기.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를 들어보고 동호회 같은 게 있으면 나가보고 음악을 해보고 싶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예술을 하고 싶으면은 그런 거를 취미로서 시작을 해보고 정말 좋아하는지 알려면은.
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생각으로만 멈추는 게 아니고 정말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저희는 생각에서 많이 멈추잖아요. 아, 그거 해보고 싶은데 이러면 정말로 시간을 쪼개서 그걸 해보는 게 다음 스텝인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대로 계속 좀 이루어간 분이어서 이렇게 이적과 유재석의 말하는 대로라는 노래, 말하는 대로 그 노래
음.
<laughs>
있거든요.
네,
그 노래 되게 좋아하신다고.
아, 네, 되게 좋아해요.
음,
근데 정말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보면 이 말은 뭐 그 말은 뭐 <laughs> 당연히 누구나 하는 얘기 아니야 이러는데 김문재 작가님이 하시니까 좀 달랐어요.
음. 음.
저한테 느껴지는 게.
음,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집니까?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해야죠.
음.
아, 열심히 해야 된다고요?
매일 매일 예,
<laughs>
노력을 해야죠. 노력을.
노력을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이렇게 나오는 것만
네,
음.
보셔가지고 솔직히 저의 삶의 한 5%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네.
나머지 95%는 막 열심히 헤엄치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왜 거위가 이렇게 떠 있을 때 막 헤엄치잖아요.
네. 네네.
네.
음.
물 밑은 안 보이죠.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정말 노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는 대로 하라, 생각하는 대로 하라는 거는 내가 왜 하는지, 아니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면은 계속 그 길로 갈 수 있으니까 적어도, 예, 적어도 길이라도 조금 보이니까 한 발짝 나가 보니까 돼 있고 한 발짝 나가 보니까 돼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말하는 대로라는 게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된다는 너무 많이 들어서 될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하면 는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좋다.
하면 는다.
음.
좋다.
<laughs> 그래서 하면 느니까. 예.
하면 느니까.
우주에 대해서 정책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내가 기여하고 싶고 정확히 좀 바꾸고 싶은 게 어떤 건가요? 세상에게 주고 싶은 도움이 어떤 건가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지구에서 잘못한 것들,
네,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빈부격차도 점점 심해지고 있고 환경도 잘 못 쓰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우리가 이미 잘못했던 게 많은데 이거를 저희가 이제 다행성 인류가 됐었을 때 뭐 한 100년 후?
음. 음.
100년보다 더 하겠다. 한 500년 후? 1000년 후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하게끔 지금부터 준비를 해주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죽고 나서 다행성 인류가 됐었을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 있게 너무 인간의 안 좋은 습관들이나 안 좋은 마음들이나 안 좋은 이상들을 굳이 우주까지 갖고 갈 필요는 없으니까
어.
그쵸.
그런 것들을 좀 좀 컨트롤한다기보다 좋은 것들이 많이 보여지게 하고 싶어요.
음.
우리는 더 나은 지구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저 그것도 믿고 있어요. 그리고 우주를 사용해서 더 나은 지구를 살 수 있게끔. 네.
우주를 사용해서.
환경 같은 것도 트래킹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인공위성을 통해서. 네. 조금 더 정보들을 조금 많이 받고 우주를 통해서.
네.
하고 싶은 거는 좋은 사회를 만드는 건데 우주 정책은 제가 좋아하고 앞으로도 그러니까 캔버스 같아요. 그냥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는 캔버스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직 우리 인류가 다양성 인류가 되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해요. 다양성 인류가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잘 모르지만은 매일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해서 공부가 재밌어지는 거예요. 제가 하는 일이 재밌어지고 나는 인류를 위해서 그래 공부해야지.
음,
너무 재밌잖아요.
네.
음.
그 나사의 미션과 비슷하게 For the benefit of humankind라는 걸
완전히 백지에서 기초를 세우고 있는 일을 하고 계시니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네.
처음에 기초를 잘 세워야지 튼튼한 건물이 올라가니까.
네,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요즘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 하고 싶은 얘기 뭐 이런 거는 뭐예요? 주제, 하고 싶은 얘기 혹은 뭔가 내가 마음을 담아서 이 방송에 이렇게 하고 싶은 얘기?
제가 자가격리를 하면서 강연을 2번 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때도 생각을 했어요. 내가 자기개발 얘기를 계속 하는 것보다는 이 이후에 내가 생각하는 것들 좀 나누고 싶다.
네, 네.
음.
그래서 요새 가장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다양성에 대해거든요. 그러니까 인류의 다양성과 사회의 다양성과 삶의 다양성들.
음,
근데 저희 한국은 되게 한 민족이기 때문에 되게 되게 유일한, 지구에 많이 없어요.
그쵸.
한 민족인 나라가 이제
네, 네.
그렇죠.
음,
단일 민족 나라.
단일 민족인데 이라서 되게 다 비슷하고 다 비슷한 교육을 받고 그리고 교육 시스템이 이런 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되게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저희.
어. 네.
그쵸.
진짜 common sense 안에 그냥 갇혀있는 그런 느낌?
근데 그래서 다양성을 존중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조금만 비껴나도
어. 오히려. 예.
맞아요.
너 왜 그래?
음.
이런 느낌이 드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여태껏 한국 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획일적인 것들이 중요했는데 왜냐면 획일적인 것들은 효율이 있고
음,
음.
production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것보다는. 근데 성장이 멈춰 있잖아요. 다음 단계로 도약을 하려면 다양성을 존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양성이라는 게 가장 쉬운 예는 이제 그 성소수자들 있고, 근데 더 넓게 보면은 장애인들,
네.
음.
저처럼 이제 후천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선천적인 장애가 있으신 분들, 조금 다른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밀어내지 않고 그 사람들을 포용을 해가지고 같이 이끌어나가는 사회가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제가 미국은 잘해요, 그거를.
음.
아직도 부족한 게 많지만은. 그래서 막 흑인 인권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많은데 그런 것들에서 나오는 창의력과 상상력과 이런 것들이 되게 대한민국을 다음 레벨로 이끌어줄 수 있는 도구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네.
음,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그냥 조금 더 다양한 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했던 강연에는 내 삶의 다양성을 포용하는 방법과 사회에서 다양성을 포용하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음. 음.
제가 생각하는 거. 근데 저도 이건 되게 많이 배워가는 거거든요.
네.
저도 이번에 4월달, 5월달 그 미국에서 이제 흑인 인권 때문에 막 Black Lives Matter 막 터였잖아요.
네.
네.
그런 거를 통해서 저도 되게 많이 배웠어요.
음.
아, 이렇게 이 다양성을 포용하는 게 이런 느낌이겠구나. 나는 어떻게 하고 있었지? 하면서 되게 제 자신한테 실망도 많이 하고,
네.
음,
아, 나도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것도 있고.
언어적 습관 같은 것도 우리가 아무 뜻 없이 생각 없이 사용하지만 어떤 분에게 굉장히 상처를 주는 말도 많이 하기도 하고 저번 방송에 제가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우고 싶은데 말이 안 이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젯밤에도 업로드하면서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 내가 또 잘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그거 금융맹 왜 컴맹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맹자라는 것이 어떤 분에게는 이게 잘못 쓴 게 아닐까?
그게 안 좋은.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내가 나쁜 뜻으로 쓴 것도 아닌데,
음,
음.
아까 그런 식으로 좀 고민을 어저께 잠깐 해서 이거를 그대로 올릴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 말을 꼭 하고 싶은데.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컴맹이나 스마트폰 맹이 되지 말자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고민이 되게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유모차라는 말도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엄마가 왜 유모차를 꼭 끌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laughs> 그냥 유아차 뭐 이런 식으로 바꾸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난 내가 끄는데? 어. 아, 이름이.
그런 것들은 환경에 대한 것과 차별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는 계속 공부를 하고 저희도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큰 실수를 <laughs> 많이
예.
네.
하게 되고 개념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좋은 사회를 위해서 좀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그 다양성이라는 게 이제 그래 다른 사람도 있어라고 인지하는 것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공감을 할 수 있고 이제 나와 다른 사람은 어떻게 힘들게 살아갈까, 저 사람의 인생은 어떨까라는 거를 조금 생각해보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래서 여쭤보신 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예, 다양성에 대해서 조금 더 포용까지 갈 수 있는 사회가 되면은 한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예,
네, 네.
음,
그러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네.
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궁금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저는 <laughs> 세부적인 프로세스를 생각하지만은
네. 거시적인 것은.
거시적인 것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한 60년의 계획이 있어요.
네.
와.
와우.
네.
궁금하다. 네.
이거는 제가 뭐 어디 가서도 얘기한 건데
어, 음.
네.
그 사이에 이직 몇 번 해요?
그게 한 이직은 6번이 있어요.
<laughs> 아, 네.
와.
이게 <laughs>
<laughs> 야.
<laughs> 책 떨어뜨렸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농담이었는데, 진짜.
어,
어,
그 정책을 만들거나 정책을 분석해서 뭔가 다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직업이라 이 된다면은 제가 정책에 기여했을 때 그 자리에 올라갔었을 때 어떻게 좋은 정책을 내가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도 다양성이랑 비슷한 거예요.
어,
많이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보려면은 많이 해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가보고 싶은 기관이나 기업들이 한 6군데가 있어요.
음,
어,
예, 경험하기 위해서.
아, 경험하기 위해서. 네.
왜냐면은 나사에서도 못 봤던 것들을 랜드 연구소니까 또 보이고 또 어디 가면 또 다른 게 보일 테고 할 거잖아요. 그러면 정체적으로 제가 뭐 60년 후에는 아, 좀 우주 정책을 좀 알 수 있겠다라는 생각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60년이라는 게 6개 기관을 한 10년에 한 번씩 옮겨 다니면은 아, 조금 내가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음,
음,
많이 해요. 근데 그 6개 기관이 이제 다시 나사로 돌아가는 것도 있고 랜드 연구소 같은 싱크탱크도 있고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엄마한테 말씀드린 건데 백악관도 한번 가보고 싶고
야,
음.
예, 이런 식으로 6개의 기관이 있어요.
오늘 사진 많이 찍으세요.
<laughs>
음,
알겠죠?
거봐.
네, 음,
미 우주부 장관.
예, 근데 그런 꿈을 꾸고 있죠.
<laughs> 60년 후. <laughs> 아, 네.
네.
음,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되면은 솔직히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shoot for the moon 이라는 말이 있어요.
음, 음,
거기 뒤에 나오는 게 even if you miss, you might land on the, you will land on the stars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달에 못 가더라도 별에는 갈 테니
네. 목표는 크게. 네.
음,
별에는 떨어질 테니 shoot for the moon이라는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Fly Me to the Moon.
노래 너무 좋아. 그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아, 진짜 너무 감동했고요.
아, 네,
말씀하시는 거에.
음,
너무 기대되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책에 계속 담긴 말씀이 착한 삶?
음,
음,
사실 착함을 별로 말하지 않거든요. <laughs> 자기계발서에.
음,
근데 착한 마음으로 이렇게 도전해 나가고 인류를 위해서 노력해 나가는 사람, 생각해 나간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멋지지 않나요?
예. 음.
아, 네,
네.
네.
감동적입니다. 네.
네.
한마디만 더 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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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00마디 더 하셔도 돼요.
<laughs> 질문을 미리 보내주신 것 중에 돈에 대한 게 있었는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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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지금은 모건 스탠리에서 벌었던 돈보다 한 반도 안 벌 거예요, 아마.
네.
반이 뭐야? 반, 3분의 1 정도 벌 텐데 학생이니까.
음.
근데 너무 삶이 풍족하거든요.
음.
아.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돈이 나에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이 조금 허망이 껴있는 것 같아요. 돈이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명품 셔츠를 입으면은 사람들이 날 좋아하겠지.
음. 음.
하지만 그 누구도 내가 무슨 셔츠를 입는지 사실 신경 안 쓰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좀 돈이 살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에 대한 허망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그랬었던 것 같고, 근데 정말로 삶에서 필요한 것들이나 정말로 삶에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은 사실 돈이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엄마, 저희 부모님의 건강, 저희 형제와의 사랑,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 돈이 많이 안 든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정말 중요한 것들. 그래서 돈을 쫓는 것보다는, 왜냐면은 돈이 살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조금 편리함 정도라고 생각, 남의 시간을 살 수 있고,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가치 있는 것들을 우선적으로 두면은 돈은 좀 채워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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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돈을 너무 돈, 돈, 돈만 보고 거리지 않는 생각도 좀 다양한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음.
네.
네.
제 생각에는 지금 하고 싶으신 일 계속 하시다 보면 우주 부자가 되어 <laughs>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냥 나도 모르게 쫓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음.
아, 아.
자꾸 그렇게 돈이 우주적으로 <laughs> 늘어나고 <laughs> 그러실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는 안 하시죠?
저 되게 많이 질문 받는데 주식, 이 모건스탠리 있었으니까 저는 주식을 안 해요.
어, 어, 어.
있었으니까 안 한다고요?
<laughs> 되게 쉽게 얘기해서
<laughs>
예, 예.
미래를 예측하는 거거든요. 주식 주가라는 거는.
그렇죠. 예, 미래가치 땡겨오는 거니까.
예, 근데 미래 가치를 얼마나 잘 예상할 수 있을까는 되게 좀 의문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예.
음.
테슬라 어떻게 가십니까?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laughs>
살 걸 그랬죠. <laughs> 네.
<laughs> 살 걸 그랬다. 네.
네.
오늘 이 방송을 많은 분들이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음.
그리고 김문재님의 사인이 담긴 책 4권을 직접 가지고 와주셨어요.
음. 음.
여러분 이 사인북 갖고 있는 게 나중에 얼마나 가보가 될지 모릅니다. 네.
네.
청취 소감, 시청 소감 남겨주시고 꼭 받으시고 이렇게 이 방송과 내용을 듣고 내 삶에 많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삶에. 네.
네. 그렇다고 무턱대고 퇴사하시면 안 됩니다.
무턱대고 퇴사란 말 안 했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또 2시간 동안 함께 해주셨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미국으로 다시 가시는데 또 어머니와의 마지막 시간 또 행복하시고 가셔도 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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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